사랑 뭘로 알아요? 눈빛으로 알아요? 아니면 뭐?
네, 눈빛만 봐도 알아요.
아 진짜?
아,
제 눈빛은 사랑하는 거야 안 하는 거예요?
저 사랑하는 사이가 아니어서.
금사빠에서 처음 만나자마자 사랑할 수도 있거든요.
아, 사랑하는 사이만 알아요.
제가
아, 사랑하는 사람끼리만 아네.
사랑 이게 뭐야 이게? 안녕하세요. ENFP 유머 있는 남자 정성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 네.
안녕하세요. 인티제 유튜버 달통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심리학 박사시거든요.
아 네. 박사 수료.
뭐가 다르죠?
같은 말 아니에요?
아니 이게 박사학위 논문 안 쓰고
네.
아,
코스만 지나면 그건 수유.
그래도 MBTI는 다 커버 가능하시죠? MBTI.
아 그럼요.
네.
MBTI는 뭐 학위랑 상관없죠. 네, 이틀 과정만 받으면 돼요.
<laughs> 인티제 검색하면 거의 20위권 안에 들으시더라고요, 달통님.
네, 거기도 악플이랑 막 많이 달려가지고, 네, 인티제 아니라고 사람들이.
인티제는 이거 안 하잖아요. 인티제는.
네, 그니까.
<laughs> 뚜사심님 같은 경우는 그 유머로 이성에게 호감 없는 방법.
네네.
이게 엄청 장난 아니었거든요. 그게 신사임당에 갔었으면은 조회수 300도 넘고 뭐 유퀴즈나 뭐 이런 데도 출연했었을 것 같은데 하필 고해남 채널에 나와서
네. 달통 채널만 나갔어도 3,000에는 찍었어요.
E와 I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E와 I는 이제 외향하고 내향인데, 외향 같은 분들은 에너지를 좀 밖으로 분출하기도 하고 외부를 통해서 에너지를 얻기도 하고, 좀 내향적인 분들은 좀 내부를 통해서 에너지를 얻는. 저는 이제 극외향인데 쉬는 날 싸돌아다녀야 되고 사람도 만나야 된다면, 내향형 같은 경우는 좀 힘들고 그런 날은 좀 혼자 조용히 쉬면서 스스로 에너지를 충전하고. 그러신가요?
네, 저 집에 있는 거를 제일 좋아하고 가끔 핸드폰 같은 거 일부러 꺼둘 때도 많고 연락 오면 피곤하니까.
아,
지금도 약간 집에 가서 쉬셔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laughs> 네, 저 체력이 좀 금방 떨어져.
사람들 많은 곳 좋아하지 않나요, 이들은?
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처음 만난 사람, 두 번째로 좋아하는 사람이 낯선 사람. 저는 두 번 이상 보는 사람 진짜 안 좋아해서 아내랑도 사이 많이 안 좋고.
S와 N은 어떻게 구분하나요?
SOL
아직 논문은 안 쓰셨어요. <laughs> 아, 네.
직관하고 감각인데요. 직관은 대표적인 말이 아 나 지금 모든 게 생각났어 약간 이런 느낌. 추상적인 거 되게 좋아하고 큰 숲 이런 거 좋아하고. 근데 감각형은 말 자체가 감각이잖아요. 뭔가 만지고 보여야지. 그래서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 현실적인 거, 실용적인 거, 그런 것들 위주로 생각한다면 직관형들은 딱 떠오르는 그런 거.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좋죠.
맞아요.
미래지향적인 게 직관형, 뭐 비전 이런 거 좋아하고.
제가 약간 현실 감각 떨어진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듣긴 해요.
아 맞네요.
나.
현실 감각 떨어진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 게 직관형입니다. 정리를 확실하게 해주셨어요.
네, 다음 그러면 T와 F 차이가 뭔가요?
T와 F는 의사결정 방식에 좀 차이가 있거든요. F 감정형 같은 경우는 어떤 걸 결정할 때 사람이 중요해요. 주위 사람이 상처받는지 안 받는지 되게 중요하거든요. 사고형 같은 경우는 사람보단 이게 논리적인가? 이게 이치에 맞는 건가? 이런 게 되게 중요하죠.
논리이세요?
저 좀 사람을 염두에 잘 안 두는 것 같아요.
아,
약간 우리가 선입견 있잖아요. 여성들은 좀 더 왠지 다 감정형일 것 같은. 사람 되게 염두에 둘 것 같고.
아, 약간 감정은 스스로 알아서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따로 감정을 위로해주지 않아도 알아서 잘 할 거니까 약간 팩트를 먼저 정리를 해놓고 감정은 약간 뒷전이 되는.
네.
네.
사고형이 공과 사가 구분이 좀 잘 되는 스타일인데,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와이프랑 부부싸움을 하면 저는 일에 영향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맞아요.
근데 아내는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 아니 왜 나랑 싸웠는데 오빠 강의하는 거에 영향을 받냐.
아, 와이프분이 MBTI가 정말 정반대인데요?
ISTJ. 정반대죠.
하나도 안 맞네.
괴롭죠. 그러니까. 만약에 남자친구랑 싸웠어. 그러면 회사 생활에 좀 영향을 주는 편이 안 주는 편이? 전날 밤 싸웠어.
그거는 좀 별개예요, 많이.
저는 완전히 좀 상관이 있는데 누군가랑 싸우면은 일이 안 풀려.
맞아 맞아.
네.
F의 특징이에요.
계속 생각나요, 머릿속에.
진짜 피곤하시겠어요.
맞아.
엄청 피곤하죠. 피곤한 스타일, 피곤한 스타일.
맞아.
마지막 J와 P의 차이. 아니, 여기다 두고 보세요, 그냥.
아니야. 외부 세계를 다루는 방식의 좀 차이인데요. 판단형들은 이렇게 구조화된 거 되게 좋아하고 순서에 맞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인식형은 즉흥적이죠. 판단형이 시험 공부로 치면 미리미리 공부하는 스타일이라면 인식형은 벼락치기 스타일. 그리고 인식형들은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보다 좀 닥쳐서 하는 게 많기 때문에 주로 많이 늦어요. 오늘 늦었죠?
네네.
네, 그렇죠.
저 J인데.
예.
저도 <laughs> 지금
P신데? P인데.
J 두 명이 늦고 P, 그러니까 저는 저의 약점을 노력으로 극복하는 스타일이고 이 두 분은 좋은 장점을 까먹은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깝죠. J로서 갖고 있는 미리미리 준비하는 걸 오히려 잊어버리셨어요. 두 분은 너무 반성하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공부에 대한 것들을 많이 찾아보면 미리미리 공부하는 사람들이 더 잘할 것 같은데 조금 다른 게 인식형들은 벼락치기를 많이 하잖아요. 대신 인식형들은 닥쳐야 집중력이 아주 폭발하는 스타일인 거예요. 이거 어떻게 보면 운명적인 것 같아요. 이게 뭐가 좋다 나쁘다고 하기 어렵고.
ENFP가 재기발랄한 활동가.
네.
자기가 봤을 때 성격 좋은 점과 안 좋은 점.
사실 이제 ENFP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기의 단점을 잘 몰라요, 본인이. 어떤 굉장히 자기의 좋은 점들로 머리에 꽉 차 있어서. 근데 이제 좀 이제 제가 이제 마흔이 넘어가니까 그렇게는 안 보이지만 마흔이 넘어가니까 조금 이제 하도 주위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니까 인식을 하게 됐는데 젊었을 땐 정말 잘 몰랐어요. 뭐 장점 위주로 이야기하면 우선 되게 좀 호감형이죠. 잘 웃고 되게 사람들에게 좀 이렇게 환호받는.
네?
네.
하나.
<laughs> 두 분께서 리액션이, 아니 게스트를 초청해놓고 리액션이 왜 그따위예요?
그러니까요.
애드립, 즉흥력, 대본 같은 거 있어도 잘 안 보는 스타일이고.
대본 아까 엄청 보셨는데 옆에.
이건 또 ENFP 좀 공부하셔야 해야 되니까. 그다음에 아이디어 좋고 뭐 임기응변에 강하고, 뭐 끝도 없어요. 잘 웃고 공감 잘해주고 리액션 잘해주고.
그것만 들어보면 진짜 좋은 사람이네요.
아 진짜 좋은 사람 맞아요. 되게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ENFP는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한테 최상이에요. 가끔 보는 사람. 가끔 보는 사람한테 ENFP는 최상이죠. 근데 같이 사는 사람은 진짜 고통받아요. 아 진짜 되게 친한 친구들도 상처 많이 받고.
네, ENFP는 진짜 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스타일.
네. 되게 여러 가지 좋은 말이 많은데 꼭 지라고 표현해요.
인티제는 용의주도한 전략가. 본인이 생각하기에 성격의 장단점이 있을까요?
장점은 그 페르소나라고 하잖아요. 저는 못 느꼈었는데 대하는 사람마다 얘가 이런 애였어 라는 생각을 많이 한대요. 근데 제가 실제로 사람마다 약간 많이 다르게 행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까 저희들 낯가렸구나.
네, 맞아요.
네.
<laughs>
약간 불안하시더라고요. 오늘 저희가 처음 만났는데,
네.
네.
예, 눈빛이.
네.
ENFP잖아요, 친언니가.
네.
이제 예.
INTJ하고 ENFP가 소울메이트.
소울메이트.
소울메이트죠. 우선 ENFP는 모든 유형과 소울메이트가 될 수 있는데 특히 INTJ랑은 장난 아니죠.
아, 그래요?
네.
뭐 때문에 그렇게 좋죠, 서로가?
<laughs> 인티제가 내면에 깊은 우울감이 있대요.
아.
근데 그거를 엔프피가 자꾸 이렇게 끄집어내가지고 저를 자꾸 수렁에 안 빠지게 이렇게 올려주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인티제가 겉은 차갑지만 속은 따뜻한 유형이잖아요.
네, 그렇죠.
지금 말투도 차가워. 근데 속은 따뜻해요? 근데 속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아? 이거 그 사람 어떻게 알았대요? 속을 뭐 까봤어?
자, 그럼 공통 질문을 한번 드릴게요. 애정 표현을 잘한다. ENFP는.
엄청 잘해요. 장난 아니에요. 네, 저는 아내한테 사랑해, 스킨십, 애들 뽀뽀, 예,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아내는 약간 그런 거 스킨십을 막 좋아하지 않거든요.
네. 네.
손 잡으면 아, 사람들 많은데 왜 그래 막 이럴 때도 있어요. 결혼한 사이인데 손을 잡았는데 우리 딸도 제가 딱 쳐다보면 하는 말이 아빠 뽀뽀하지 마.
네. 네.
딱 이래요. <laughs> 첫 마디가 쳐다보면 아빠 뽀뽀하지 마. 예.
인티제 같은 경우 애정 표현
저 애정 표현 잘 안 하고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안 받는 것도 안 좋아하고요.
네, 받는 것도 약간 귀찮고.
아, 제가 네, 궁금한 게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사랑해 귀찮아 이래요?
<laughs> 사람이잖아요, 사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사랑해 이러면 사랑을 할 것 같은데 굳이 그거를 말로 해야 되나? 말 안 해도 나는 네 마음 알아. 약간 그런 믿음인 거죠.
사랑은 뭘로 알아요? 눈빛으로 알아요? 아니면 뭐?
네, 눈빛만 봐도 알아요.
아 진짜?
<laughs>
아, 눈빛 맞아요? 그럼 제가 제 눈빛은 사랑하는 거야 안 하는 거예요?
저는 사랑하는 사이가 아니어서.
금사빠에서 처음 만나자마자 사랑할 수 있거든요. 제가
사랑하는 사이만 알아요.
사랑하는 사람끼리만 아네.
사랑 이게 뭐야 이게? 사랑하는 사이끼리 두 명만 알아요 그 눈빛은? 이런 게 직관형이에요.
인티제 하나만 더 불러주시면 안 돼요?
이런 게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얘기, 이게 직관형.
더 불러주세요. <laughs>
예.
두 번째 질문인데 새로운 모임이 나가는 거를 ENFP는 좋아하나요?
너무 좋아하죠. 제가 우리 고해남님도 그런 모임에서 만났잖아요.
네네.
그런 모임 엄청 좋아하는데 그런 모임 가서 처음 본 분들한테 너무 친숙하게 해서 나중에 친해지고 나서 그런 피드백 많이 들었어요. 처음엔 너무 부담됐다.
인티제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이 있는 모임.
완전 극혐이에요. 진짜 너무 싫어요. 그 약속이 정해진 날부터 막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요.
아, 그래요?
네.
이거 영상 찍을 때도 엄청 스트레스 받으셨겠네, 제가.
이건 약간 객관적으로 판단을 한 게 이거는 내 감정에 상관없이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약간 이걸 억눌렀죠.
<laughs>
저희가 사실 방송으로 많이 봤는데 이게 라이브로 실물로는 처음 봤거든요.
처음 봤어요.
오늘 처음 본 남자 두 명 사이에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처음 봤어요.
지금 마음은 솔직히 어때요?
좌불안석.
아, 그래요? 불편하구나, 우리가.
<laughs> 너무 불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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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되게 ENFP가 착각을 많이 하는 게 우리가 되게 재밌게 해주고 웃기게 해주니까 되게 편안할 거다라는 되게 착각을 많이 해요.
맞아요. 저도 착각했어요.
이거 지금 좌불안석이라 해서 또 놀랬어.
근데
ENFP는 착각을 그만하셔야 돼요. 너네 그만큼 인기 없어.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불안하잖아. 좌불안석이 되잖아.
공통 질문 또. 한 가지 주제에 깊이 파고든다.
그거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요.
네, 관심이 이렇게 탁 꽂히면 그날 밤새서 그거 다 찾아봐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사주에 한번 빠져가지고 사주 유튜버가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분 거 영상 다 보고 다 공부해가지고 다음 날부터 친구들 만나면 내가 사주 봐줄게 하면서 다 봐주고 다니고.
엔프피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주제에 깊이 파고드는 형인가요?
기본적으로는 다양한 거를 좋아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관심사도 되게 많고 다양한 걸 좋아하지만 그중에 어떤 게 확 꽂히면 그거에 깊이 들어가는 거는 좀 공통적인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에 관심이 쏠려 있죠.
ENFP와 이제 인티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우리 달통님 채널에서 다시 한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